예수님, 안녕하세요. 예수님 사랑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최리랑입니다. 깊어가는 가을 풍경에 마음 사로잡혀 수시로 예수님을 떠올리는 계절입니다. 오늘도 이 고운 마음 예수님께 잘 전달되길 간절히 바라며 몇 자 올립니다. 예수님, 저는 교회 가운데 늘 붙어있고 형제 자매님들과 늘 사랑 넘치는 교제 나누며 성경을 가까이, 말씀을 가까이, 그리고 순종하고 살면 사단이 접근조차 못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원수마귀 사단을 늘 경계하며 조그마한 틈도 주지 않으려 애쓰고 살았습니다. 그래야만 저를 쉽게 넘어뜨리지 못하리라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그 모든 저의 생각은 착각이었습니다. 얼마 전 저는 새벽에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난 후 묵상에 잠길 즈음 사단이 저에게 조용히 다가와 조용히 속삭이고 갔습니다. 네가 그렇게 사랑하고 섬긴다는 하나님, 너의 하나님께서 그 옛날 네가 노숙하고 방황할 때 그때 어디 계셨느냐? 왜 그때 너를 혼자 두고 도와주지 않으셨느냐? 네가 정말 하나님 도움 필요할 때 그때 너의 하나님은 무얼 하셨느냐? 이 말을 하고 곧 나를 떠났습니다. 나와 사랑의 관계인 하나님을 이렇게 이간질하는 사단. 나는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바로 변호했습니다. 그 고난을 허락하셨음에 지금 그리고 앞으로 나는 넘치는 축복 속에 사는 것이라고. 그때 주님 바로 내 안에 계셨다고. 그렇게 하나님을 변호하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려 애썼습니다. 그러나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날수록 나도 고민이 되었습니다. 그때 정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던가? 말도 안 되는 의문이 나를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. 괴로웠습니다. 하지만 그 고난을 통과하고 믿음을 지켰기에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고 넘치는 축복 속에 살고 있음을 너무 잘 압니다. 예수님, 그때 제 옆이 아닌 제 안에 계신 거 맞지요? 한 번도 나를 안 버리시고 늘 지켜주신 거 맞지요? 앞으로도 늘 저와 함께하여 주소서.
나는 세상에 누가 뭐라 해도 사단이 지껄인다 하여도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합니다. 예수님, 아직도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합니다. 이 마음 변치 않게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몇 자 적었습니다. 다음에 또 쓸게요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예수님 바라기 최리랑 올림.